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점토, 네, 어, 카메라가 좀 심하게 흔들리, 흔들리네요. 왜 그러지? 네, 죄송합니다. 네, 오늘은 점토 소개를 할 건데요. 네, 저는 한 일곱 가지 정도를 만들었어요, 점토를. 이거는 백 퍼센트 제 출처인 것도 있고 제 출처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. 네, 이 중에서 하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댓글에 만들고 싶은 거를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먼저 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일단 먼저 만능점토입니다. 네, 이건 만능점토인데, 만능점토인데요. 만능점토는 어떻게 생겼냐면, 이거는, 어, 풍선도 부러지고 그 몰드도 잘 되고요. 그리고 찐덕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, 네, 이게 잘 늘어나요. 잘 늘어나고 풍선 이게 진짜 말랑말랑해요. 진짜 말랑말랑하고 몰드도 되게 잘 떠져요. 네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네, 몰드를 얘를 줄 건데 이거 공간이 안 돼가지고 좀만 뜰게요. 네, 이 몰드도 되게 선명하게 찍히고 이래도 남아있거든요, 몰드가. 네, 이, 그리고 풍선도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빨대가 <laughs> 없어가지고 다 써가지고 못하고, 이거 미니어처에도 활용 가량, 아, 가능하고요. 이게 약간 실리콘 점토랑 비슷한 점이 있어서 네, 좋고, 그리고 이게 되게 잘 오랫동안 가요. 오랫동안 가고, 이게 단면도를 보면, 단면도를 보면 지금 책상이 더럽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고요. 단면도는 진짜 깔끔하고, 이거를 막 이렇게, 저는 이거를, 어, 본 재료가 아이클레이예요. 네, 많이 늘어나고 고무, 진짜 말랑한 고무 같아요. 고무 첨가하지 않았고요. 그냥 실생활에 있는 뭐 식초 이런 것도 사용 안 했고요. 근데 실생활에 있는 것을 사-, 계속 다 사용했어요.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해도 진짜 안 달라붙고 이게 계속 늘어나요. 어디까지? 이게 진짜 계속 늘어나요. 계속 늘어나고 이건 진짜 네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어, 만능 점토이고요. 네. 우와, 잘 안... 이게 제가 다 비닐봉투에 담아놔요. 네. 만능 점토 여기 다 두고 이게 실, 수제 실리콘 점토입니다. 실리콘 수제라 썼네요. 네, 어쨌든 이거는 약간 만능 점토랑 비슷한데 몰도 되게 잘 떠지고 어, 이거는 약간 액체 괴물 느낌이 나요. 근데 이거는 액체 괴물 느낌 하나도 안 나고 어, 이게 이건 진짜 이거보다 만능 점토보다 좀 더 잘 늘어나거든요. 음, 네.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잘 되고 몰드도 되게 잘 떠져. 네, 몰드도 되게 잘 떠지고요. 얘는 풍선이 안 부러져요. 손에도 안 붙고. 풍선이 안 부러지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거는 실리콘 수제 점토입니다. 실리콘 수-, 제가 이거를 그 블루믹스 만들다가 근데 이거 되게 껌, 껌 되게 풍선을 부러질 것 같거든요? 근데 진짜 조금 부러졌다가 터져요. 부러지긴 부러지는데 되게 작게 부러져요. 이렇게 몰드도 잘 되고요. 신축성도 좋고 진짜 말랑말랑해요. 진짜 말랑말랑합니다. 되게 신축성도 좋고 이거는 진짜 풍선이 부러질 것 같아요. 아, 제가 못 부는 건가, 풍선을? 네, 하여튼 실리콘 수제입니다. 네, 실리콘 수제이고 이제 여기서 댓글로 어, 만드는 방법을 보고 싶다면 말해주세요. 아, 이거 출처를 안 말했네. 이건 출처 카카오스토리에 미미, 미미니어처고요. 이거는 꽃율동이님입니다. 그리고 이건 반은 제, 제가 변조한 거고, 이거는 백 퍼센트 미니어처 미미니어처님입니다. 네. 그리고 이거는 수제 몰드 점토인데요. 수제, 얘는, 어, 네. 얘는 다음 카페 미니어처 이야기입니다. 네. 이거는 천사점토로 만들었고요. 몰드가 되게 잘 돼요. 그래서 수제 몰드 점토입니다. 저랑 제 친구가, 제 친구 아이디어입니다. 이거 천사점토로 만들었고요. 천사점토보다는 잘 늘어나요. 천사점토보다는 잘 늘어나고, 천사점토는 이렇게 해서 꼭 누르면은 그게 갈라지잖아요. 근데 얘는 안 갈라져요. 잘 늘어나고. 이게 얘가 제일 몰드는 잘 떠져요. 그리고 약간 천사점토 필이 있긴 한데 이거 너무 세게 집었나봐요. 음. 네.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으아. 네, 죄송합니다. 이게 몰드가 어떻게 찍히냐면요. 네, 이렇게 얘가 제일 선명하게 찍히긴 해요. 네, 선명하게 찍히고 이제 여기서 더 말랑말랑하게 하고 싶으시면요, 목공풀을 더 넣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되게 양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네, 이거는 거의 주 재료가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천사, 천점, 천점, 천사점. 아이고, 얘네들이 안 보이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너는 가. 이거는 타요님의 출처입니다. 타요님의 출처고, 우와. 네, 이건 좀만 꺼내볼게요. 이게 비닐봉지가 약해가지고, 네. 이거 이름은 수제 아이클레이입니다. 수제 아이클레이고, 이거는 천사점토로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잘 늘어나고, 이 진짜 부드러워요. 진짜 부드럽고 쫀득쫀득해요. 쫀득쫀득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네, 안 갈라집니다. 안 갈라지고 진짜 쫀득쫀득하고, 이거는 저 맨날 미니어처 쓸 때 베이스로 깔고 써요.
몰드도 몰드는 얘가 좀 약한가? 몰드는 얘가 좀 몰드는 약한데 자국이 오래 남아요. 자국이 오래 남고 이거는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몰드도 되고 단면도를 보면 아이고, 완전 깔끔해요, 단면도가. 그래서 이게 단면도가 되게 이뻐요. 단면도가 되게 이쁘고 단면도가 되게 이쁘고 이거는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수제 아클. 수제 클레이였습니다. 수제 클레이고 이거는 수제 하티예요. 수제 하티인데요. 수제 하티는 어, 수제 아클에서 좀 변형, 변경을 좀 여기서 뭘 더 해가지고 수제 하티가 됐는데 진짜 제가 수제 하티를 한 번 사봤거든요. 비싸잖아요. 근데 수제 하티랑 되게 느낌이 비, 비슷하고 네, 이거 되게 저 수제 하티 대신 쓰는 거예요. 이게 잘 늘어나고 몰드도 되게 잘 돼요. 몰드도 잘 되고 그 셰프가 있어야 되는데 셰프가 없네. 몰드도 잘 되고 수제 하티입니다. 잘 늘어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게 색깔을 물감이랑 색깔을 섞이거든요, 색깔이. 요게 담지 말아야겠다. 이게 안 보이네요, 배경이. 그게 파란색이어서. 네. 이거는 아직 이름은 미정이고 제, 제 출자입니다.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요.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만들어졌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름을 뭘로 지을지 아직 생각을 못했어요. 네, 이름을 뭘로 지을지 아직 생각을 해야 돼요. 데, 댓글로 좀 말해주시고요. 이름은 미정입니다. 네, 얘는 진, 얘가 제일 잘 늘어나고 잘 냄새는 좋아요, 얘가. 그리고 몰드는 몰드도 잘 찍혀요. 손에 하나도 안 묻고 이게 제, 얘가 제일 잘 늘어나거든요. 늘어나기는. 이거는 제가 진짜 제 백 퍼센트 제 출처입니다. 얘는. 이거는 아이클레이를 목적으로 사용했고요. 네, 저는 이거 물 감는 게 아니라 그 주황색 아이클레이를 사용했습니다. 이름은, 아, 이거 그리고 이거 탄력이 진짜 좋아요. 어, 봐봐요. 물 날아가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 난리 나요. 봐요. 이게 진짜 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. 네. 어, 이게, 어, 여기서 제일 말랑말랑한 거는 실리콘 수제랑 이거 이름 미정인 제 출처의 점토고요. 그 다음에 <laughs> 이게 진짜, 진짜 이건 초간단해요. 여기 중에서 이게 제일 간단하거든요. 네, 그 다음에 몰드가 제일 잘 되는 것도 있어요. 수제 몰드 점토, 그 다음에 수제 하티, 그 다음에 아클. 네, 몰드 점토가 제일 잘 되고 제일 잘 늘어나는 거는 얘, 제일 잘 늘어나는 거. 네, 그 다음에 단면도가 제일 이쁜 애는 수제 하티랑 만능 점토예요. 수제 하티랑 만능 점토고, 풍선은 만능 점토만 부러지고요. 액체 괴물, 아, 액체 괴물도 있는데 액체, 이 약간 흐르는 점, 약간 놔두면은 흐르는 점토까지도 되긴 하더라고요. 네, 지금으로써 그 수제 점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